자, 여러분들 여름옷이 이 정도 되면 이게 장수가 굉장한 겁니다. 이거 다 외국인들이 좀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입니다. 등산복, 등산티, 등산바지, 그리고 뭐 추리닝 이런 거, 바람막이, 맨투맨은 뭐 여름에는 잘 없죠. 여기도 많고요. 저 안에도 있고요. 우리가 이제 안 보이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안 보이는 데가 한 3분의 1 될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깊게 파보면 이게 반팔이 이 정도 쌓였다면 이게 몇 장이 될까요? 100, 200, 300, 400, 500, 600, 700, 800, 1000, 2000장, 2000장은 충분히 되고 남습니다. 어쩌면 3000장 정도 될지 몰라요. 물론 뭐 중년 여성들 입는 옷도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여름 옷이 중년 여성 입는 그런 옷들이 있습니다. 근데 요새 뭐 중년 여성이라고 해서 뭐 그렇게 다 알록달록한 걸 좋아하는 건 아니죠. 그런 경우는 가끔씩 있긴 있어요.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중년 여성들 옷도 있고, 하여튼 옷은 많습니다. 다 보려면 끝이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